작가는 그림만 잘 그리면 된다고 저도 그렇게 생각해왔어요. 그림만 할 줄 알았고 운 좋게 십 년 넘게 그림으로 살아왔죠. 그런데 문득 앞으로도 이렇게만 그려도 될까? 스스로에게 물었을 때 답은 아니었어요. 세상은 너무 빠르게 변하는데 저만 멈춰서 있었더라고요. 예전엔 그냥 그리기만 해도 기회가 찾아왔어요. 지금 돌아보면 실력이 아니라 시대를 잘 탄 덕이었던 것 같아요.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저는 점점 움츠려들고 있었어요. 육아를 마치고 돌아와 보니 흐름을 놓친 기분이었어요. 그때부터 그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어려워하던 것들을 배우기 시작했어요. 책도 읽고 영상도 보고 세상을 바라보는 눈도 넓어졌죠. 길은 누가 대신 만들어주지 않더라고요. 내가 심고 가꾸고 키워야만 조금씩 생겨난다는 걸 알았어요. 저는 아직도 씨앗을 모으는 중이에요. 하지만 이제는 어떻게 키워야 할지 알 것 같아요. 앞으로 제가 씨앗을 키워가는 과정, 저와 제 그림이 자라나는 과정을 함께 해주실래요?